대학 졸업장은 꼭 필요한데 사 년은 너무 길다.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사이버대학은 편리하긴 하지만 결국 최소 사 년은 걸리죠. 근데 사실은 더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이 있습니다. 오늘은 대학, 사이버대학, 그리고 학점은행제를 비교해보고 실제로 일 년 만에 오십 학점 채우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대학부터 볼게요. 장점은 분명하죠. 캠퍼스 생활, 동아리, 친구들 네트워크 이런 경험은 대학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시간과 돈이에요. 보통 사 년, 길면 오 년 이상 다녀야 하고 등록금도 비쌉니다. 그럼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. 아니, 미친 듯이 달리면 일 년에 오십 학점도 가능하지 않나? 맞아요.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. 한 학기에 최대 십팔 학점, 성적 좋아야 이십일 학점, 여름학기, 겨울학기, 계절학기 합치면 일 년에 사십팔에서 오십사 학점까지 딸 수 있어요. 그런데 현실은 다릅니다. 시간표가 겹치고 출석도 해야 하고 과제, 시험까지 챙기다 보면 사실상 불가능해요. 그래서 대학은 결국 길게 가야 한다는 게 단점입니다. 다음은 사이버대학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 그래서 직장인이나 육아 중인 분들이 많이 선택합니다. 그런데 구조는 대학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. 정규 학기제 그대로라서 일 년에 들을 수 있는 학점이 정해져 있고 결국 졸업까지 사 년 이상 걸립니다. 등록금도 생각보다 저렴하지 않고요. 정리하면 사이버대는 편리하지만 빠르진 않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제 학점은행제입니다. 여기는 대학이나 사이버대랑 다르게 정규 학기제가 아니에요. 그래서 학점 취득 속도를 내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온라인 강의로 이십사 학점, 자격증 따면 이십 학점, 그것도 세 개까지 인정. 독학사 시험 보면 사 학점, 이것도 과목별 단계별로 더 취득할 수 있죠. 이렇게 조합해도 일 년에 오십 학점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대학에서도 오십 학점이 이론적으로 가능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현실은 어렵다고 말씀드렸죠. 학점은행제는 반대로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 년 오십 학점이에요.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이라 출석 부담 없고 비용도 훨씬 저렴합니다. 단점이라면 스스로 챙겨야 한다는 거예요. 과제, 시험, 일정 관리 전부 본인 몫이죠. 물론 학습 멘토와 함께하면 이 부분은 걱정 없습니다. 결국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다면 장점이 훨씬 더 큽니다. 정리해보면 대학은 안정적이지만 시간, 비용, 부담이 큽니다. 일 년에 오십 학점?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. 사이버대학, 온라인이라 편하긴 하지만 결국 사 년 이상 걸립니다.
학점은행제, 기간 단축 가능, 비용 절감, 그리고 실제로 일 년 오십 학점도 가능합니다. 어떤 선택이 더 좋을지는 결국 본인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. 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학위를 준비하거나 돈을 아끼면서 학점을 채우고 싶다면 학점은행제가 확실히 더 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겠죠. 여러분이라면 어떤 방식을 선택하시겠나요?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강의실 탈출러였습니다.